사백오십육 번. 아직도 사람을 믿나?
너네 이렇게 예상했지? 아니었어? 이걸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무한도전에서 그거 아시나요? 아닌데 <laughs> 이렇게 할 건데 아닌데.
뭐 낚시만 하다가 그냥 겨우 갔는데 낚시를 살았죠?
하지만 악인 살았죠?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랜만에 또 돌아왔습니다.
와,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하자면 저는 진행을 맡은 김종원이고요.
네, 편집자 김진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떡밥이 다 식었죠.
네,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인데요. 사실 이제 오징어 게임 시즌 원이 넷플릭스 티비 프로그램에 가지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흥행 기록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시즌 투, 시즌 쓰리를 정말 많이 기대를 했는데 사실 시즌 투도 살짝 아쉬운 성적표를 받았고 평가에서, 대중의 평가에서.
네, 네, 물론 이제 대중이나 평론가들의 평가와 관계없이 흥행 측면에서는 뭐 인류 역사상 최고치를 계속 기록하고 있지만 종원 씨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제 퀄리티 측면에서 대중들한테 물음표를 자아냈었죠.
그쵸. 네. 네. 여튼 그리고 이번 시즌 쓰리까지 이렇게 나왔는데 어쨌든 오징어 게임은 이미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아가지고 뭐 크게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 오징어 게임도 보지 않고 우리 채널을 보실 분들이 <laughs> 과연 확률상 있을까 싶어서
그죠? 네, 그냥 뭐 이미 각종 밈이나 영상들이 에스엔에스를 도배하고 있고 뭐 저도 뭐 막 그 뭐지? 여러분 <laughs> 네, 그것도 그것도 있고.
리믹스가 더 유명한 경우도 조, 종종 있고요.
네, 하여튼 어쨌든 이제 데스게임류의 한 장르로 뭐 간단하게 말하면 그냥 사백오십육 명이 참여해서 일 등 하면 사백오십육억 주는 그런 장르입니다. 그래서 근데 사실 앞서서도 말했지만 오징어 게임이 흥행에서 보면은 티비 프로그램 부분에서는 시청 시간, 가구당 시청수는 압도적 일 위고요. 그 뒤에 뭐 조회수, 단순 조회수도 아마 영화의, 영화를 제외하고 티비 프로그램에서는 일 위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넷플릭스 역사가 그리 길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넷플릭스 역사상 가장 흥행한 콘텐츠 중에 하나고 대부분 지표에서는 가장 상단에 올라가 있는 드라마입니다.
음. 네, 그리고 또 미국에서는 처음으로 본토죠. <laughs> 넷플릭스 본토에서 처음으로 일 위를 기록한 한국 드라마이기도 하기 때문에 정말 큰 흥행, 흥행을 한 작품인 것만은 분명한데 여하튼 시즌 쓰리 한번 얘기를 좀 해보면 먼저 뭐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가 이전에 오징어 게임 이야기를 했던 건 과연 보신 분들이 몇 분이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는 이렇게 사람들이 대놓고 죽어나가는 장르를 그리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음.
데스게임 장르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막 보고 싶어서 미치겠어, 이걸 꼭 봐야 돼, 어머 너무 재밌어 하면서 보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흡입력 있는 스토리와 전개로 재밌게 봤습니다. 투건 쓰리건 원도 마찬가지고요.
음. 음.
그래서 이번에 공개된 쓰리도 이제 같이 이야기해보자 라고 해서 몰아봤는데 그냥 흘러간다. <laughs> 어, 결말 가네? 하다가 어? 끝이야? 이런 느낌으로 그냥 재밌게 봤습니다.
음. 근데 일단 저도 드라마를 나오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난 다음에 봤는데 사실 평이 정말 안 좋았어요.
그렇죠. 그 <laughs> 나온 그 다음 날부터 온갖 사람들이 이제 악평을 남기는 것 때문에 스포를 거의 당할 수밖에 없었죠.
네. 네, 그래서 진짜 어, 그 정도로 재미가 없나? 라고 생각하고 봐가지고 그런가? 사실은 조금은 괜찮긴 했어요. 예상한 것보다. 예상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아니면 뭐 아이언하트를 보다 그걸 봐서 그런지 몰라도 <laughs> 그냥 사실 뭐 그 정도로 나쁜 평을 받을 정도로 재미가 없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뭐 이제 그게 흐름을 방해하는 요소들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있어도 재미는 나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게 어쨌든 시즌 투랑 쓰리도 약간 파트 원, 파트 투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엄밀히 따지면 시즌 투, 쓰리 느낌은 아니라서 어, 그 영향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걸 파트 원, 파트 투로 공개했으면 조금 더 괜찮은 흐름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왜냐면 연결되는 이야기인데 어, 시즌 투랑 시즌 쓰리를 독립적으로 놓고 생각하면 너무 그 개연성이나 이런 부분이 많이 떨어지긴 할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뭐 그 당연히 그 전 시리즈를 보았던 관객들을 상정하고 만든 작품인데 뭐 애초에 황동혁 감독이 밝힌 바로는 원 이후에 추가 시리즈를 제작할 계획은 없었다고 하잖아요. 그랬던 작품이 이제 그 원보다는 더 짧은 시간에 준비를 해서 두 개의 시즌을 만들어냈는데 이제 그러면서 발생한 문제점들이 조금 있지 않았나, 이야기의 깊이나 전개 과정 같은 게.
그죠? 저는 원래 그리고 시즌 원이 잘 되면 시즌 투, 쓰리가 잘 되기가 쉽지 않아요.
<laughs> 뭐 소포모어 징크스 뭐 그런 게 있죠.
네. 그리고 워낙 그 시즌 원에 대한 그 흥행의 기대감 때문에 그 다음 작품들이 성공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도 고려한다면 뭐 충분히 좀 감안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뭐 저희가 계속 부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도 그렇고 쓰리도 그렇고 흥행 성적은 정말
그쵸? 네.
유례 없을 정도로 좋습니다.
네. 특히 시즌 쓰리 같은 경우에는 넷플릭스에서 거의 최초로 첫 주에 전 세계 일 위를 달성했어요.
네, 그걸 환산하는 점수를 뭐 이, 각 국가에서 일 위 했을 때 십 점씩 준다고 하면 뭐 최초로 구백삼십 점을 몇 주간 유지하고 있는 작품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어쨌든 흥행에서는 정말 유례 없는 흥행을 보여줬고, 저도 그래서 여기 갔다 왔어요. 예, 서울에서 막 오징어 게임 피날레 팬 이벤트 쇼 뭐 갔다 왔는데, 여하튼 이거 주더라고요. 이거랑 뭐 이상한 거 많이 줬어요. 다 버리긴 했는데 사실 쓸데가 없어가지고. <laughs> 네, 여하튼 그랬고, 아, 이것도 줬어요. 참. 달고나.
인기가 좋아요, 확실히. 다시 어쨌든 <laughs> 얘기로 <laughs> 돌아와서 <laughs> 그래도 게임이 일단은 다소 아쉽긴 했었어요, 세 개 다. 그래도 마지막에 만든 그 고공 오징어 게임은 그나마 조금은 잘 살리지 않았나.
그렇죠. 어쨌든 제목부터가 오징어 게임이니까 게임이 재밌어야, 재밌고 매력적이어야 되는데 투는 조금 아쉬웠죠.
음. 음, 그쵸. 원에 비하면.
네. 근데 쓰리는 조금 신선한 게임이 등장했던 것 같습니다.
그 고공 오징어 게임에서 어쨌든 한 명을 죽여야 다음 라운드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거였는데, 어, 사실 언뜻 보면 그냥 셋 죽이면 됐었는데, 음, 그런 것들을 어찌어찌 잘 보여줬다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그, 그런 약간 딜레마적인 요소나 돈 앞에서 인간성이 좀 결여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어서 그랬던 것 같은데, 음.
네. 네, 아, 그리고 오히려 이제 저희가 좋았던 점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네,
근 뭐 이게 안, 이게 아쉬운 점으로 이야기하실 관객들도 있을 것 같은데 예측하기 어려운 캐릭터성이나 이야기 전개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건 맞아요. 예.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죽어? 얘가 얘를 죽여? <laughs> 이렇게 관객들이 보고 예측하지 못했을 스텝을 계속 밟아 나가는데 이 호불호는 조금 있을지언정 이 작품을 볼 때 신선함이나 의외성은 충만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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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근데 재밌었던 점보다 아쉬웠던 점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래서 아쉬웠던 거 좀 얘기를 해보면은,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어쨌든 이 오징어 게임의 장르는 데스게임 장르고 서바이벌 장르잖아요. 그랬다고 하면은 그 메인 스토리에 집중을 했어야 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병헌 씨가 주인공이니까, 음, 극 중에서는 이제 그 성기훈 씨가 주인공인데 이 기훈이의 얘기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 주변 인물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음, 그, 그렇죠. 그렇죠. 뭐 그게 그, 그렇게 캐릭터가 다양한 게 극을 풍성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자칫 몰입도나 집중력을 떨어뜨릴 수 있는 요소가 되기도 하죠.
네, 특히나 이제 어, 박규영이랑 이진욱 씨가 나오는 그 스토리나 아니면 <laughs> 도시어부 팀이 두 팀이 있는데 사실 이 두 팀이 메인 스토리에 영향을 줘야 되잖아요.
그 유명한 도시 어부 팀이 있죠. 그렇죠. 사, 그 유기성이라고 하는 <laughs> 서로 두 가지 갈래의 스토리가 영향을 미치고, 아, 이게 이 이야기였어?
음.
얘가 이렇게 이펙트를 줘? 해야 되는데
근데 결국 이 셋이 다 만난 적이 없어요.
낚시하다 끝나는 팀 하나, <laughs> 그림, 그림 그리다 끝나는 팀 하나.
어. 이 뭐야 이게. 서로 만나야지 뭐 이게 스토리가 서로 주고받고 이러면서 영향을 미치지, 이건 뭐 그냥 완전 독립적인 영화 세 편을 찍어놓은 게 차라리 낫지 않았을까 하는 싶은 정도로 그냥 다른 영화를 찍고 있어요. 저기는 뭐 낚시만 하다가 그냥 겨우 갔는데 집에 갔더니 사백오십육억과 아기가 있다. 이게 뭐야?
하지만 악인 살았죠?
아기를 살았죠?
<laughs> 네.
그쵸. 그래서 사백오십육억도 벌긴 했죠.
아유,
개꿀 엔딩이야 내가 볼 때. 이 형사 이거 형사 때려치는 이유가 있었어.
세금도 안 뗄 텐데.
그 얘기가 있긴 하더라고요. 못 봤어요 이거? 밈이 있던데? 사백오십육억 받아도 절대 안 되는 게, 아니 상속세가 아니고 우리나라는 집이나 차 살 때 재산 증명서를 내야 되잖아요.
상속세?
그거 어떻게 벌었는지 써야 되니까 그거 버는 순간 이백억이 뜯겨요. 네, 여하튼 어 하여튼 그래서 사실 이게 결과론적으로는 이 메인 스토리에 걸터진 이 서브 스토리들이 약간 겉돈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 그러면서 메인 스토리에 대한 매력도 점점 떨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또 뭐 앞에서도 말했지만 게임이 너무 매력이 없어요.
그렇죠.
음.
뭔가 투도 그랬고 쓰리도 그랬고 게임은 정말 물, 물론 그 감독이 하고자 하는 얘기를 전달하는 도구임은 분명하지만 정말 게임이 없어도 그만인 상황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뭐 시즌 투에 나왔던 게임도 그렇고 시즌 쓰리에 나왔던 게임도 그렇고 뭔가 한국의 맛을 살리는 게임들은 아니었어요.
음, 마, 그게 가장 아쉬운 점 중에 하나인 것 같네요.
그쵸. 그 처음에 숨바꼭질도 외국에도 충분히 있는 게임이고, 그리고 사실 숨바꼭질이 말이 숨바꼭질이지 그냥 살인 게임이잖아요.
그렇죠.
그냥 풀어놓고 죽어라 이거잖아요.
그, 그 게임이 아쉬운 측면에서 좀 더 이어나가면 그렇게 게임 고유의 특성을 살리지 못한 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죠?
물론 투에서는 그래도 팽이나 공기처럼 외국 사람들이 보면 저게 뭐지 싶은 우리만 아는 그런 <laughs> 한국적인 놀이들이 충분히 살았었는데 쓰리에 나왔던 게임은 종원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뭐 숨바꼭질이라던가 줄넘기라던가
음. 음. 네. 그럼 마지막 고공 오징어 게임도 그냥 말이 오징어 게임이지.
그냥 맞다이.
예, 맞다이에서 한 명 죽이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뭐 한 명씩 죽여라 이런, 사실상 그냥 다 너무 단순한 플롯이에요. 사실 저는 시즌 원에서도 그 이제 구름다리 게임이죠. 그게 사실 제일 아쉬웠던 게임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렇죠.
너무 뭐라 그래야지, 게임 자체가 재미 매력이 없잖아요. 너무 이미 그러니까 운빨에만 의존하기도 하고.
오히려 투, 쓰리를 생각했을 때 그 구름다리 게임을 재평가하는 여론도 있기는 한데
<laughs> 그쵸. 근데 어쨌든 시즌 원에서도 그게 아쉬웠는데 시즌 쓰리에 있는 게임들은 다 그것보다 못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너무 그게 그렇지. 줄넘기도 그렇고. 그게 뭐야 줄넘기 그거.
그러니까 그래도 그 매력적인 캐릭터 있으셨잖아요.
누구요?
그 넘어오면 그 아무도 못 넘어오면 다 우리가 갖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 정도면은 내가 성기훈도 병신이야.
음. 저 같으면 그 사람까지 밀어버리고 혼자.
그쵸. 아, 그리고 그냥 사실
아무튼 임시완 캐릭터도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것 같고 결 끝까지 쓰레기였던 것도 감독.
나름 감독이 하고 싶었던 말일까?
<laughs> 네.
근데 어쨌든 내 아들이고 둘 다 살아나갈 확률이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아들인지 딸인지 모르겠지만 둘 다 살아나갈 확률이 있는 거잖아.
음.
그러면은 이정재를 죽이는 게 낫지 않았나.
근데 그
그 사실 그리고 또 그러니까 물론 결과론적이지만 그 <laughs> 결과론적은 없, 결, 야, 야, 야구에 만약은 없다처럼 만약은 없겠지만 <laughs> 넘어왔으면 이정재가 자살하지 않았을까?
음.
<laughs>
근데 사실 이정재 캐릭터, 성기훈 캐릭터가 이러지 않았을 거라는 예측은 참 의미 없는 것 같아요.
그치? 이미 예상에서 훨씬 벗어난 짓들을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주요 논란이 되는 캐릭터들을 꼽아보자면 양동근을 죽인 양동근의 어머니 캐릭터, 네, 임시완 캐릭터 이렇게인데
그죠? 임시완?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작, 감독이 어쨌든 아들하고 엄마가 나왔으니까, 모자관계가 나왔으니까 엄마가 아들을 위해 희생하겠구나. 그리고 부부와 아, 아이가 나왔잖아요. 그럼 부부가 아이를 위해 희생하겠구나. 그럼 둘 중에 한 명이 희생하겠구나. 이런 것도 있었고, 뭐 이런 약간 예상이 가는 그런 신파적인 요소들이나 그런 것들이 좀 많았잖아요. 시즌 투에 깔아놓은 그런 떡밥들?
그렇죠.
그런 게 많았는데 이걸 본인이 약간 깨부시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너네 이렇게 예상했지? 아니었어? 이걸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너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트, 이야기를 비틀어서 나오는 매력보다 그 무한도전에서 그거 아시나요? 아닌데! <laughs> 이렇게 할 건데! 아닌데! 그러니까 고등학교 선배님인 박정민 배우께서 나오시는 장원영 씨가 찍은 광고 있잖아요.
아, 짐빔 하이볼?
네, 아닌데! <laughs> 아닌데! 이렇게 할 건데! 아닌데! 이런 건데!
음.
그렇게 비틀기 위한 비틈만 가득한 그런 연출이 아니었나?
그죠. 그래서 약간 너무 그런 걸 의식해서 어, 뭔가 반전을 주고 싶었던 것 같은데 시청자들로 하여금 뭐 이게 반전이 됐는지 잘 모르겠고, 그리고 어쨌든 그 우리나라식 그런 끊어먹기 그 엔딩 장면이잖아요. 예.
절단신공? <laughs>
<laughs> 그것도 사실 외국에서는 상당히 호평을 받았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신파적인 요소도 외국에서는 좀 다를 거기 때문에 또 하나의 매력으로 외국인, 그러니까 글로벌 팬들에게는 다가갈 수 있는 지점이 아니었나 생각도 하는데, 차라리 이렇게까지 망할 거면 신파라도 넣어보지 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음.
물론 망하지 않았어요. <laughs> 물론 망하지 않았어요. 매우 잘 됐어요. 마치 그 광장 같달까.
아, 광장도 아직도 화제성 랭크에 돼 있더라고요.
네, 그냥 어쨌든 그 탑 텐에도 들어있어요. 근데 결과론적으로 많이 아쉽긴 합니다. 네.
그래도 뭐 어쨌든 국뽕을 가득 차서 이야기하자면 한국 드라마가 이렇게 전 세계에서 가장 흥행한 콘텐츠로 몇 달간 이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음. 그쵸.
과연 앞으로 계속 생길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콘텐츠잖아요.
그쵸. 뭐 인구 감소의 추세를 생각하면은 이런 콘텐츠가 몇 개 더 나오겠지만 그리 길지 가진 길게 가진 못하지 않을까.
네, 지- 그게 되게 고무적이더라고요. 영화와 드라마 부분에서 각각 오징어 게임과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일 위에 랭크돼 있는데 이게 진짜 문화 승리지.
아.
<laughs> 이게 문화 승리지.
<laughs>
<laughs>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어쨌든 그래도 저는 꽤 재밌게 보긴 했어요. 그냥 사실 워낙 쓰레기 같은 영화들을 최근에 너무 많이 봐가지고요. 예. 그거에 비하면은 영화 드라마를 지금, 지금 과거를 막 확 지나가는 그 저희의 작품들을 보면은 위로 올려만 봐도 내가 이걸 왜 봤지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종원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막 엄청 이 장르를 좋아한다거나 아니면 전 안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뭐 이 작품에 대한 기대치가 그리 높지 않았어서 오히려 혹평에 비해 꽤나 재밌는 드라마잖아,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전 좋아하는데. 음. 그쵸. 예. 음, 맞아요. 그리고 약간 이게 어려운 게, 그러니까 비슷한 약간 데스게임류를 하나 생각해 보면은 그나마 헝거 게임이 조금 비슷할 것 같아요.
음, 판타지지만
물론 아예 그 들어가서 하는 요소는 아예 다르지만 그냥 한 명만 살아남을 수 있고 그 한 명이 주최 측이 있고 그 한 명이 뭐 막대한 부와 명예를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좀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다 생각하거든요.
명예를. 그렇죠. 근데 이제 헝거게임과 오징어 게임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헝거게임은 원작 소설이 존재하고 지금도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원작 스토리가 이미 탄탄한 걸 영상화하는 것과 이제 스토리부터 창조해야 되는 작품과에는 시작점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하면 황동혁 감독이 조금 빡치지 않을까.
아, 그쵸, 그쵸. 예. 음, 네네. 그쵸. 예. 그쵸. <laughs> 아니, 그거 비교하려는 게 아니고 헝거게임에서는 어쨌든 그래서 시즌 원에서는 그 시즌 투, 쓰리는 반란 내용을 담아요.
네.
쿠데타 내용을 담아요. 그런 것처럼 약간 오징어 게임도 아, 하려 했구나.
음.
하려 했구나. 따라했네.
반란이 하지만 실패하죠.
<laughs> 그러네요. 뭐 여기도 비틀기를 시도해봤는데 네, 여하튼 그랬던 것 같습니다. 매우 아쉽네요. 뭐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평점 한번 매겨볼까요? 마지막으로.
저는 아, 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 <laughs> 저는 이번에 딱 절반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막 엄청 재밌게 보지 않았는데 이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점수인 것 같은데 그 막 엄청 감명 깊게 보지는 않아서 하지만 또 재미가 없진 않아서 딱 절반인 이 점 오 점 드립니다.
음, 음. 저는 오 점 만점으로 치면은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요. 삼 점 오 점.
상당히 높은 편인데요.
<laughs> 아니 일단, 일단 흥행을 했잖아.
<laughs> 결과론적 작품 외적으로 들어가시겠다.
어, 결과론적으로 흥행을 했잖아. 그치, 작품 좀 들어가야지.
네.
그러니까 애국 점수 들어가고 난 사 점도 주고 싶었는데 영 점 오 점을 뺀 거는 이 사 점을 주기엔 너무 과한 내용이다.
애국 점수. 음.
그리고 사 점을 주기에는 많은 대중들이 공감을 얻기 힘들겠다.
아.
<laughs> 그래서 삼 점 오 점 정도로 주고, 어, 그냥 시간대 여기 킬링타임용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뭐 틀어놓고 그냥 쓱 보기에는 나쁘지 않고, 나쁜가? 모르겠어요. 그냥 봐보세요. 재밌어요. 그래도 나름 일 위인 된 이유가 있겠죠.
그쵸.
뭐 여하튼 간에 뭐 이 정도로 오늘 오징어 게임 이야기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아무쪼록 더 좋은 이런 오징어 게임과 같은 작품들이 많이 나와서, 어, 저희도 뭐 볼 게 많으면 당연히 좋고요. 그리고 또 어쨌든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 And they just want you to settle.